KODEX wti 원유선물 H 이날 갭하락 나왔고요. 이날 갭하락 나왔고 오늘 갭하락 나왔는데 살짝 어제 저점까지 갔다가 와서 이걸 갭하락이로 하기는 뭐 하지만 그래서 오늘 매수 들어갔습니다. 종가에 더 살 거고요. 내일 갭하락 나오면 더 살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목표가는 한 10% 정도 뭐 운 좋게 뭐 하면은 여기까지를 보고 목표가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야기했던 인버스 갭하락에 매수했고 여기서 매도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북한 뉴스로 급락이 나왔고 그 급락 때문에 오늘 손절당했습니다. 손절 괜히 했어요. 참았으면은 됐는데.